본체만 사용하실 분들, 그리고 부피와 무게, 그리고 충전 속도에 좀 예민하신, 예민하신 분들은 에코플로우의 델타투 맥스 추천드리고요. 나는 디씨 파워 때 확장도 하고 무시동 히터도 연결할 거고 나중에 이런 확장 배터리도 해가지고 뭐 한 삼백이십 암페어까지 용량을 키워서 쓸 거다 하시면은 에이씨 이백 맥스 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입니다. 어우, 날씨가 끝내줍니다. 이제 차박의 계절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밖으로 갖고 나와봤습니다. 저희 매장 뒤편인데 뭐 이렇게 논밭도 있고 <laughs> 괜찮, 괜찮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얼마 전에 출시가 됐죠. 그 에코플로우의 델타투 맥스와 그리고 블루에티의 에이씨 이백 맥스, 이제 거의 스펙이 비슷하거든요. 어떤 걸 사야 되냐라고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이 어떻게 다른지를 좀 리뷰를 해볼까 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과연 어떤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지 딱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영상 리뷰하기 전에 앞서서 얼마 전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보통 이제 파워뱅크 검색하면 유튜브에 많이 나오잖아요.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파워뱅크 이제 좋은 점만 얘기하다 보니까 좀 선택하는데 좀 힘이 든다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물론 유튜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협찬을 받으시니까 이 제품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저희는 판매 매장이거든요. 여기 있는 제품들이 다 사입입니다. 그러니까 다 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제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예요. 이게 다양한 파워뱅크들을 좀 비교해 보실 수 있게 정보를 드리는 것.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서 보이시는 게 얼마 전에 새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델타투 맥스입니다. 이 제품이 원래 델타맥스 이천 제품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죠. 기존에는 리튬이온이었다가 이번에 인산철로 이제 변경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보이시는 블루에티 에이씨 이백 맥스죠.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두 개가 스펙이 똑같아졌어요. 과연 그러면 서로가 가진 장단점이 무엇인가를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왜 참 신기하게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이 친구한테는 없고 또 얘한테 있는 장점이 얘한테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오늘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스펙을 보시면 이제 원통형 인산철이에요. 그리고 안에 전압은 사십팔 볼트로 동일합니다. 원통형 인산철은 어, 충전율이 더 좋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이 친구 뭐 천 와트 이상, 천이백 와트 이상 막 충전되는 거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렇게 한 번에 고속으로 충전되면 셀에 데미지 입지 않느냐라는 댓글도 있었는데, 원통 셀이 기본적으로 충전율이 훨씬 좋고요, 각셀보다. 그리고 전압이 안에 사십팔 볼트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어쨌든 둘 다 백육십 암페어의 원통형 인산철, 그리고 사십팔 볼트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파워뱅크는 동일합니다. 두 번째는 인버터인데요. 인버터도 이제 동일해요. 이천사백 와트, 이천사백 와트. 서지로 한 사천팔백까지 올라가니까 인버터 용량도 똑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백이십 볼트 소켓이 이렇게 네 개 있는 것과 뭐 에코플로우 뒤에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커버는 없어요. 네 개 있는 것과 동일하게 십이 볼트 단자가 하나 있는 것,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베가토 호환이 되는 초고속 C타입이죠. 네, 초고속 C타입도 하나씩 다 있어요. 이쪽에도 있는데 여기는 초고속 C타입이 양쪽에 두 개네요. 음, 요건 하나가 더 많다. 그리고 일반 유에스비, 그 다음 고속 충전 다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먼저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용량도 똑같고 인버터 용량도 비슷한데 이 델타 투 맥스가 훨씬 부피가 작게 나왔어요. 무게를 비교해봐도 이 친구가 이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요. 얘가 이십삼 킬로그램, 그러니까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난다. 사실 오 킬로그램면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얘가 또 훨씬 무겁다고 느껴지는 건 맞아요. 그래도 무게 차이로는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난다. 그리고 실제 부피는 지금 눈에서 보이시는 뭐 전면부 정도는 이렇게 차이가 나고, 측면에서 봤을 때 좀 얇게라고 해야 되나요? 네, 조금 차이가 있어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리고 사용 방식도 블루에티는 이제 전면부에 다 단자랑 적산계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어떤 벽에다 딱 놓고 쓰시기 좋고요. 에코플로우는 사실은 이렇게 놓고 쓰시겠죠. 이렇게 놓고 쓰시니까 얘가 더, 훨씬 더 작아 보여요. 뭐 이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전면부에 이제 뭐 엘시디 전자식 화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하게 있어요. 한번 켜볼까요? 자, 근데 이제 블루에티가 용량도 똑같지만 부피가 더 크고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전면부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왜냐면 얘는 다 터치스크린이에요. 이 터치를 통해서 배터리의 상태라든지 아니면 양이라든지 다 확인이 가능할 수 있도록 터치스크린을 만들어 놨어요. 반면에 에코플로우는 그냥 전자식입니다. 터치가 안 돼요. 어, 터치스크린은 블루에티만 적용이 된다. 그리고 블루에티는 또 상단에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패드를 두 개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 스크린도 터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코플로우보다는 부피가 조금 더 커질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사용하시면서 편리성은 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 블루에티 에이씨 이백 맥스가 가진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바로 요 밑에 있는 슈퍼 디씨 단자예요. 이 단자가 블루에티 전제품, 에코플로우 혹은 제커리 전제품 통틀어서 이 단자는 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가 좋냐면, 자, 우리 사십팔 볼트 기반의 파워뱅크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고 말씀드렸었냐면, 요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얘도 하나밖에 없고요. 델타 투 맥스도 뒤쪽에 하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얘를 여름에 냉장고도 쓰고 뭐 전기장판도 쓰고 같이 써야 되는데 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좀 제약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블루에티 같은 경우는 요 슈퍼 디씨 단자가 있기 때문에, 자, 요 엑스티 육십 단자를 뽑을 수 있고요. 육십 단자에 젠더를 통해서 구십 단자를 이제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요 케이블은 이제 별도 구매입니다. 얘를 연결해 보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자, 우리는 이제 여기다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내에서 제조되는 뭐 어떤 파워탭이든 상관없습니다. 디씨 파워탭을 연결할 수가 있게 됐죠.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디씨를 켜야겠죠? 디씨 키면 우리는 십이 볼트 단자를 세 개를 더 뺄 수가 있어요. 이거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래서 실제 전기장판 같은 경우도 일 인짜리를 세 장, 여기까지 네 장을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뭐 겨울에 전기장판 쓰시면서 냉장고도 함께 쓰실 수 있고요. 어쨌든 다양한 십이 볼트 제품들을 좀 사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얘한테만 있는 장점입니다. 이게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슈퍼 디씨 단자의 여부가 이 블루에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한 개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 이 비이삼공 에이씨 이백 맥스 전용 확장 배터리에 있습니다. 이게, 어, 확장 배터리는 뭐 얘도 있지 않느냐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이 사용 편의성이 넘사벽이에요. 이거 완전 다릅니다. 진짜 나 에코플로우 관계자분들 좀 영상 보시면은 이 확장 배터리에 대한 편리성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델타 투 혹은 델타 투 맥스의 확장 배터리는 일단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부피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본체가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반면에 출력 단자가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이 측면에 확장 케이블을 통해서 확장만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확장 배터리를 우리는 똑같이 생긴 애 하나 더 들고 다녀야 돼. 뿐만 아니라 확장 배터리 자체 출력, 출력이 안 돼요. 그러니까 걔는 오히려 연결해 가지고 얘 용, 배터리의 용량만 채워주는 그 역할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더더욱이 불편한 점은 확장 배터리만 집에 가서 충전이 안 돼요. 그러니까 확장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본체, 확장 배터리 둘 다 집으로 옮겨서 서로 연결해 가지고 본체를 통해서 확장 배터리를 충전해야 되는 아주 이상한 <laughs> 불편한 시스템입니다. 반면에 블루에티의 비이삼공, 이 에이씨 이백 맥스의 확장 배터리는 자체 출력이 가능합니다. 있죠? 그냥 파워뱅크예요. 자체적으로 보시면 십이 볼트 단자가 하나 더 있고요. 여기 초고속 C타입 단자, 일반 유에스비 단자 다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충전도 별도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배터리 잔량도 뭐 에코플로우의 엑스트라 배터리처럼 전자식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눈금으로 배터리 잔량을 표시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얘는 얘만 가지고 십이 볼트 제품들을 여기서 뽑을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충전도 필요할 때에 따라서 얘만 가지고 집에 가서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장점 때문에 얘가 좀 부피가 크고 무게가 좀 더 나가도 얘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반면에 지금 보이시는 요 에코플로우의 델타 투 맥스가 가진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도 굉장히 커요. 뭐냐면 바로 충전 속도입니다. 우리가 블루에티 에이씨 이백 맥스 같은 경우는 별도의 충전기가 밖에 있어요. 그래서 걔가 이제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어요. 걔는 이제 오백 와트씩 충전을 해주는 충전기거든요. 그러니까 오백 와트씩 충전을 한다라고 바-, 가정했을 때 얘는 한 네 시간 걸리는 거죠. 반면에 얘는 충전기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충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고속 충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충전 속도 제가 보여드렸죠. 거의 한 천이백 와트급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시간당 거의 백 암페어 이상 충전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고속 충전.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조금 더 걸리면 한 시간, 한 두 시간 안쪽으로 완충이 가능하다는 거죠. 반면에 얘는 한 네 시간 걸리고요. 그러니까 충전 시간이 한 두 배 걸리는 거예요. 그거는 또 에코플로우 델타 투 맥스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딱 본체만 사용하면 됩니다. 이럴 분들은 어차피 뭐 델타 투 맥스나 이백 맥스나 차에다가 뭐 주행 충전이라든지 이런 거 연결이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동성이 중요해지거든요. 집에 어쨌든 들고 옮기셔야 됩니다. 나는 본체만 사용하실 분들입니다 하시면은 조금 더 가벼운 제품이 좋죠. 어차피 용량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얘를 이동할 때도 조금 더 쉽게 이동할 수가 있고 부피도 작으니까 아무래도 자리 좀 덜 차지하겠죠. 그런 분들은 에코플로우의 델타 투 맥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나는 십이 볼트 제품을 좀 여러 개 쓸 거예요. 전기장판뿐만 아니라 뭐 냉장고도 꽂아야 되고 여러 가지 십이 볼트 매트들을 좀 써야 되기 때문에 확장 디씨 탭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안이 없어요. 이거 하셔야 돼요. 지금 에코플로우에서도 확장 탭이 연결이 안 되고 다른 블루에티 제품들, 에코플로우 제품들, 제커리 제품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얘만 되는 기능이거든요. 아까 보여드렸죠? 디씨 확장 탭이 연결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요 만약에 십이 볼트 제품을 나는 여러 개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은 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 연결해야 됩니다 라고 하시면 얘를 하셔야 돼요. 이 단자를 통해서 무시동 히터 연결도 가능하거든요. 두 번째로 나는 나중에 쓰다가 불편하면 요 확장 배터리까지 사용할 계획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확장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 두 개 이제 비교가 안 돼요. 얘는 굉장히 불편한 시스템이고 블루에티는 확장 배터리 사용할 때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입니다. 별도 출력과 별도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면에 나는 하나만 쓰면 됩니다. 본체만 들고 움직일 거예요. 백육십 암페어면 충분해요. 하루 넉넉하게 쓰고 이 박도 좀 아껴 쓰면 되니까 저는 확장 계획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십이 볼트도 나는 하나면 돼요. 충분합니다. 이백이십 볼트로 쓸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델타 투 맥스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요 얼마 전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에요. 에코플로우의 델타 투 맥스와 블루에티의 에이씨 이백 맥스를 좀 비교를 해 드려봤습니다. 뭐 각각의 장단점이 다 명확한 제품들이에요. 뭐 용량이나 인버터 용량은 비슷하지만 요 본체만 사용하실 분들, 그리고 부피와 무게, 그리고 충전 속도에 좀 예민하신, 예민하신 분들은 에코플로우의 델타 투 맥스 추천드리고요. 나는 디씨 파워탭 확장도 하고 무시동 히터도 연결할 거고 나중에 이런 확장 배터리도 해가지고 뭐 한 삼백이십 암페어까지 용량을 키워서 쓸 거다 하시면은 에이씨 이백 맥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다양한 파워뱅크들에 직접 보고 그리고 장단점을 비교해 볼 수 있는 매장은 전국에 저희 캠스캠핑이 거의 유일합니다. 매장에 오시면은 에코플로우의 전 제품, 그리고 블루에티의 전 제품, 뭐 다이팩토리 GSP, 또 다이팩토리 제품하고도 또 많이 비교하시거든요. 한 번에 다 와서 보시고 비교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열심히 유튜브를 촬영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보신 제품 에코플로우의 델타 투 맥스, 그리고 블루에티의 에이씨 이백 맥스, 그리고 전용 확장 배터리입니다. 비 이삼공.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댓글 있습니다. 댓글에 캠스캠핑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 각각의 제품들의 가격, 그리고 구매도 가능해요. 물론 택배로 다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아, 그리고 지금 캠스캠핑에서는 특별한 이벤트 진행하는 거 아시죠? 에코플로우의 델타투 맥스를 구매하신, 하셨을 때 뭐 자체적으로 뭐 할인 행사도 있지만 저희 매장에서만 드리는 특별한 사은품이 있어요. 요 델타투 맥스가 사용했을 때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사은품입니다. 그 사은품을 저희가 다 보내드려요. 스마트 스토어 구매하셔도 매장에서도 다 드릴 거고요. 요즘 블루에티 구매하시면은 구매 시 뭐 기본적으로 이제 할인도 들어갑니다만 구매 시 라면 포트 그리고 전기 그릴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사은품까지 잘 챙겨 보시고요. 지금 가격은 얘는 삼월 이십육일까지 이백이십이만 원, 삼월 이십육일 이후에는 이백삼십구만 원이 정가입니다. 정가에 저희 캠스캠핑만의 어떤 특별한 사은품을 더하면은 아마 할인 혜택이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블루에티 역시도 삼월 이십오일까지 백구십육만 원, 그리고 행사 기간 끝나면 이백삼십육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가격적인 면으로 봤을 땐 얘가 더 싸요. 하지만 뭐 사은품 뭐 하면은 가격은 혜택은 비슷해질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혜택은 저희 캠스캠핑에서만 드릴 수 있는 혜택이니까요. 저희 캠스캠핑에서는 에코플로우 전국에서 가장 좋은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에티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자, 궁금하신 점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